경상도 안동의 이름난 선비 김진사는 평소 도덕과 예절을 중시하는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도 남모를 습관이 있었으니 바로 몸이 조금이라도 지저분해지는 것을 참지 못하는 결벽증에 가까운 깔끔함이었습니다. 과거 시험을 치르러 한양으로 향하던 길, 그는 깊은 산속 주막에서 하룻밤을 묵게 되었습니다. 달빛이 유난히 밝던 밤, 그는 방 안에서 손톱과 발톱을 정성스럽게 깎아냈습니다. 몸과 마음이 정갈해야 하늘이 굽어 살피시는 법이지. 김진사는 깎아낸 손톱 조각들을 종이에 싸서 버리는 대신 방바닥 구석의 쥐구멍 근처로 무심코 툭툭 털어버렸습니다. 그는 몰랐습니다. 그 구멍 안에는 천년을 묵어 사람의 정기를 갈구하던 늙은 쥐 한 마리가 숨죽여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을요. 쥐는 김진사가 잠든 사이 기어나와 인간의 영혼이 깃든 손톱 조각들을 탐욕스럽게 씹어 삼켰습니다. SFX 아드득 손톱이 부서지는 기괴한 소리. 그날 밤 김진사는 자신의 몸이 반으로 쪼개지는 듯한 지독한 가위에 눌렸고 쥐는 서서히 김진사의 피부와 뼈, 심지어 기억까지 복제하며 인간의 형상으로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보름 뒤 일정을 마친 김진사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부인, 내가 왔소. 어서 문을 여시게. 하지만 대문을 열고 나온 종들의 눈빛이 이상했습니다. 나으리, 방금 안방으로 들어가지 않으셨습니까? 의아함에 안방으로 달려간 김진사는 그 자리에서 석상이 된 듯 굳어버렸습니다. 그곳엔 자신과 똑같은 옷, 똑같은 부채를 든 남자가 부인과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내 이놈, 감히 어디서 내 행세를 하느냐. 진짜가 소리치자 가짜는 여유롭게 웃으며 대꾸했습니다. 이것 보시오, 부인. 저 미친 거지가 내 얼굴을 흉내내며 집안을 더럽히고 있구려. 김진사의 부모님과 일가 친척이 모두 모였습니다. 진짜와 가짜는 대면 재판을 시작했습니다. 우리 집안의 가훈이 무엇이냐? 내 아내의 어깨에 있는 점의 위치는? 내가 작년 제사 때 올린 축문의 내용은? 가짜는 단 하나의 실수도 없이 모든 질문에 답했습니다. 오히려 진짜 김진사가 너무 당황한 나머지 말을 더듬자 부모님은 불호령을 내렸습니다. 저 요망한 놈이 내 아들의 허물을 훔쳐보고 온 것이 분명하다. 당장 저놈을 멍석에 말아 마을 밖으로 던져버려라. 김진사는 비오는 마당에서 개처럼 끌려나가며 통곡했습니다. 내가 진짜란 말입니다. 어머니, 부인. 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가짜의 비웃음 섞인 차가운 시선뿐이었습니다. 가족들에게 버림받고 집을 빼앗긴 김진사는 거지가 되어 팔도를 떠돌았습니다.
그는 밤마다 자신이 버린 손톱 조각을 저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설악산 깊은 계곡에서 길을 잃은 그는 불빛을 따라 한 허름한 사찰에 다다랐습니다. 그곳에는 눈동자가 형형하게 빛나는 한 노승이 앉아 있었습니다. 사람의 껍데기를 잃어버리고 짐승의 길을 걷고 있구나. 노승은 김진사를 보지도 않고 말했습니다. 김진사는 노승 앞에 엎드려 머리가 깨지도록 바닥을 치며 울었습니다. 노승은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 쥐놈은 내 손톱을 먹고 내 영혼의 절반을 취했다. 그놈을 잡지 못하면 너는 죽어서도 구천을 떠도는 쥐의 그림자가 될 것이다. 노승은 바구니 안에서 평범해 보이지 않는 털이 눈처럼 하얗고 눈동자는 사파이어처럼 푸른 고양이 한 마리를 꺼내주었습니다. 이놈은 영물을 사냥하는 백묘다. 가짜가 잠들었을 때 그놈의 목덜미를 보게 하라. 그리고 이 침을 가짜의 미간에 꽂아라. 그러면 껍데기가 벗겨질 것이다. 김진사는 고양이를 품에 안고 이승에서의 마지막 사투를 위해 안동으로 향했습니다. 안동 김진사의 집, 가짜는 이미 집안의 모든 권력을 장악하고 부인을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가짜는 밤마다 생고기를 씹어 먹으며 입가에 피를 묻혔고 집안의 종들은 하나둘씩 의문의 실종을 당하고 있었죠. 김진사는 담을 넘어 안방 창호지 너머로 방안을 살폈습니다. 가짜가 옷을 벗고 잠자리에 드는 순간 김진사는 경악했습니다. 가짜의 등 뒤로 길고 징그러운 쥐의 꼬리가 꿈틀거리며 삐져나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김진사는 창문을 박차고 들어갔습니다. 이 더러운 요물아! 이제 끝이다. 가짜가 눈을 뜨며 기괴하게 입을 벌렸습니다. SFX 키에에 하는 금속성 비명. 그때 김진사가 품고 있던 백묘가 번개처럼 날아가 가짜의 가슴을 발톱으로 할퀴었습니다. 가짜의 살가죽이 종이처럼 찢어지며 그 안에서 검은 털과 썩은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김진사는 노승이 준 침을 가짜의 미간에 깊숙이 꽂았습니다. 그러자 가짜의 몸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다가 퍽 소리와 함께 터졌습니다. 그 자리에는 송아지만 한 크기에 눈이 붉게 충혈된 거대한 늙은 쥐가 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쥐는 마지막 발악으로 김진사의 목을 물려 했으나 백묘가 쥐의 목구멍을 물어뜯으며 상황은 종료되었습니다. 날이 밝자 마당에는 불에 타 죽은 거대한 쥐의 사체가 남았습니다. 부모님과 부인은 진짜 김진사의 발치를 붙잡고 피눈물을 흘리며 사죄했습니다. 우리가 요물에 홀려 천륜을 저버렸구나. 김진사는 그들을 용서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지워지지 않는 거대한 구멍이 생겼습니다.
그는 그날 이후 머리카락 하나 손톱 한 조각도 함부로 버리지 않고 모두 불태웠습니다. 하지만 어느 조용한 밤 김진사는 거울을 보다가 멈칫합니다. 거울 속 자신의 입가에 미세한 경련이 일어나더니 순간적으로 쥐의 수염 같은 환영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과연 쥐가 먹은 것은 손톱뿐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의 영혼 그 자체였을까요? 이야기는 거울 속 김진사가 기괴하게 입꼬리를 올리며 웃는 장면으로 끝이 납니다.